음악 시작, 차분하면서도 깊이 있는 톤으로 여러분, 혹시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다 문득 이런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본 적 없으신가요? 나는 왜 사는가? 내 삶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인가? 우리는 그저 태어나서 살다가 죽기 위해 존재하는 걸까요? 아니면 그보다 더 깊고 위대한 어떤 목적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걸까요? 만약 단 한 번이라도 이런 고민을 해보셨다면 오늘 이 이야기는 바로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날 사상 기행의 목적지는 단순한 책 한 권이 아닙니다. 전 세계의 사상가와 예술가, 그리고 평범한 사람들의 영혼까지 뒤흔들어 놓은 철학의 정수, 바로 위대한 독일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의 필생의 역작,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입니다. 프리드리히 니체, 전통적인 도덕과 종교, 철학의 근간을 송두리째 흔들어버린 이름. 그의 사상은 너무나 혁명적이고 도발적이어서 100년이 훌쩍 지난 오늘날까지도 수많은 논쟁과 토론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차라투스트라는 그의 가장 유명하면서도 어쩌면 가장 난해한 작품으로 꼽히곤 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 험난한 지성의 여정에 제가 여러분의 동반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이 깊고 거대한 사상의 바다를 함께 항해하며 그 속에 숨겨진 진주들을 하나씩 건져 올릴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이 책은 한 편의 서사시와 같습니다. 산에서 내려온 예언자 차라투스트라가 인간들에게 새로운 사상과 새로운 삶의 길을 보여주고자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는 기존의 인간을 뛰어넘는 존재, 초인을 말하고 절대적 가치의 기반이었던 신의 죽음을 선언하며 모든 것이 영원히 반복된다는 영원회귀 사상을 이야기합니다. 이 단어들이 처음에는 무겁고 낯설게 들릴지 모릅니다. 하지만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십시오. 우리가 그 의미를 하나씩 곱씹어 이해하게 될 때 우리의 삶을 바라보는 관점 자체가 완전히 뒤바뀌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 지혜의 여정은 조금 길어질 수 있습니다. 니체의 사상은 바다처럼 깊고 넓기 때문입니다. 서두르지 않고 그 깊이를 온전히 음미하며 나아가려 합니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 이 지혜를 나누고픈 친구나 가족에게 공유해 두시면 나중에 다시 이 여정을 이어가기 편하실 겁니다.
여러분의 공유는 또 다른 영혼의 사유의 씨앗을 심는 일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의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은 앞으로도 계속될 지혜의 여정에 동참하겠다는 약속입니다. 자, 이제 준비되셨습니까? 차라투스트라와 함께 당신의 내면에 잠든 초인을 깨우기 위한 이 장엄한 여정을 떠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프리드리히 니체의 영혼이 담긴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의 세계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1부 차라투스트라의 서곡, 하산, 그리고 마지막 인간. 우리의 이야기는 차라투스트라라는 한 남자로부터 시작됩니다. 30살이 되던 해 그는 고향과 호수를 뒤로하고 깊은 산속으로 들어갑니다. 그곳에서 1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그는 오직 자연과 자신의 내면과 마주하며 고독 속에서 지혜를 쌓아 올렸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10년의 고독. 그 어떤 인간의 소음도 닿지 않는 곳에서 오직 자신과 우주에 대해 사유하는 시간. 그러던 어느 날 아침 붉은 태양이 떠오르는 것을 보며 차라투스트라는 깨닫습니다. 자신의 마음이 변했다는 것을. 그의 지혜는 이제 잔이 넘치듯 가득 차서 더 이상 자신 안에만 담아둘 수 없게 된 것입니다. 마치 태양이 아무런 데가 없이 온 세상에 빛을 비추고 꿀이 가득 찬 꿀벌이 그 꿀을 나누어 주어야 하듯 그 역시 산 아래 인간 세상으로 내려가 자신의 지혜를 나누어야 한다고 느꼈습니다. 만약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그 지혜 자체가 오히려 무거운 짐이 될 터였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가 배운 것을 자신만의 것으로 소유하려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지혜는 나눌 때 비로소 완성되고 다른 이들에게 가 닿을 때 그 가치가 빛나는 법입니다. 결심을 굳힌 차라투스트라는 산을 내려옵니다. 그의 하산은 단순히 물리적인 이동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위대한 고독의 세계에서 평범한 인간들의 세계로 귀환하는 상징적인 행위였습니다. 평범한 이들에게 위대함에 이르는 길을 보여주기 위해서 말입니다. 내려오는 길에 그는 숲속에서 신을 찬미하며 살아가는 늙은 성자를 만납니다. 성자는 차라투스트라를 알아보고 묻습니다. 어찌하여 믿을 수 없는 인간들 사이로 가려 하는가? 그들은 이미 신을 잊었으니 차라리 이 숲에 머무는 것이 낫지 않겠는가? 차라투스트라는 놀라며 묻습니다. 성자께서는 이 숲에서 무엇을 하십니까? 성자는 답합니다. 나는 노래하고 울고 웃으며 나의 신을 찬양한다네. 그 말을 들은 차라투스트라는 속으로 미소 지으며 생각합니다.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단 말인가? 저 늙은 성자는 아직 숲속에서 듣지 못했구나. 신은 죽었다는 것을. 신은 죽었다. 니체의 가장 유명하고도 논쟁적인 이 선언은 어떤 인격적인 신이 실제로 사망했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는 근대 과학과 이성이 발전하면서 이전까지 서구 사회의 도덕과 가치 체계의 절대적인 기반이었던 기독교적 신의 개념이 더 이상 그 힘을 발휘하지 못하게 되었다는 문화적 진단입니다. 사람들은 이제 삶의 의미와 도덕적 가치를 신이 아닌 다른 곳에서 찾아야만 하는 시대, 즉 허무주의 시대에 직면하게 된 것입니다. 차라투스트라는 바로 이 새로운 의미, 새로운 가치를 전하기 위해 인간들을 찾아가는 길이었습니다. 마침내 차라투스트라가 마을에 도착했을 때 시장에는 수많은 군중이 모여 있었습니다. 줄타기 광대의 공연을 보기 위해서였죠. 차라투스트라는 이 기회를 빌려 사람들에게 자신의 가장 중요한 사상, 바로 초인에 대해 가르치려 합니다. 그는 군중을 향해 외칩니다. 나는 너희에게 초인을 가르치노라. 인간은 극복되어야 할 그 무엇이다. 너희는 스스로를 극복하기 위해 무엇을 했는가? 그는 말합니다. 인간은 동물과 초인 사이에 놓인 하나의 밧줄과 같다고. 위험한 줄타기와 같다고. 인간의 위대함은 그가 목적지가 아니라 다리라는 데 있습니다. 즉, 우리는 아직 불완전하며 끊임없이 자신을 더 나은 존재로 만들어 초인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초인이란 낡은 가치와 자신의 나약함을 극복하고 스스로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인간입니다. 삶의 모든 도전을 정면으로 받아들이고 저 멀리 천국이나 내세를 꿈꾸는 대신 바로 이 대지를 사랑하고 이 세계를 더 나은 곳으로 만들고자 노력하는 존재입니다. 차라투스트라는 군중에게 마지막 인간이 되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마지막 인간이란 초인과 정반대의 존재입니다. 그는 안락함을 추구하고 어떤 위험도 감수하려 하지 않으며 소소한 쾌락에 만족하며 삶의 위대한 목적을 상실한 인간입니다. 그는 이렇게 묻습니다. 사랑이 무엇인가? 창조란 무엇인가? 동경이란, 별이란 무엇인가? 마지막 인간은 더 이상 이런 위대한 질문을 던지지 않고 그저 눈만 끔뻑일 뿐입니다. 하지만 군중은 그의 말을 비웃습니다. 그들은 위대한 사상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작고 안락한 세계에 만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외칩니다.
오, 차라투스트라여. 우리를 이 마지막 인간으로 만들어다오. 그 초인은 당신이나 가지시오. 이 말을 들은 차라투스트라는 깊은 슬픔에 잠깁니다. 그는 깨닫습니다. 사람들에게 초인이라는 위대한 이상을 곧바로 이해시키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그들은 아직 그 필요성조차 느끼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줄타기 광대가 줄을 타기 시작하지만 그를 질투한 다른 광대가 나타나 그를 밀어 떨어뜨리고 맙니다. 광대는 차라투스트라의 발치에 떨어져 죽어갑니다. 차라투스트라는 죽어가는 광대를 위로하며 말합니다. 그대는 위험을 직업으로 삼았으니 그 자체로 경멸할 것은 없다. 그대는 용기 있게 살았으니 내 손으로 그대를 묻어주리라. 밤이 되자 차라투스트라는 광대의 시신을 짊어지고 길을 떠납니다. 그는 이제 군중에게 직접 설교하는 대신 자신의 사상을 이해하고 함께 초인의 길을 걸을 수 있는 동반자들을 찾아야겠다고 결심합니다. 그는 죽은 시체나 무리가 아닌 살아있는 동반자를 원했습니다. 함께 새로운 가치를 창조해 나갈 동료를 찾아 그의 첫 번째 시도는 실패로 끝났지만 그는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제2부 정신의 세 가지 변화, 낙타, 사자, 그리고 어린아이. 사람들에게 초인의 메시지를 전하는데 실패한 차라투스트라는 이제 자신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방식을 바꿔야 함을 깨닫습니다. 그는 이제 불특정 다수의 군중이 아닌 진정으로 배우고자 하는 이들, 삶의 깊은 의미를 찾는 이들을 향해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는 정신이 초인으로 발전해 나가는 경이로운 세 단계의 변화에 대해 설명합니다. 바로 정신이 어떻게 낙타가 되고 낙타에서 사자로, 그리고 마침내 사자에서 어린아이로 변모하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삶의 어느 지점에서 거치게 되거나 거쳐갈 잠재력을 지닌 영적 성장의 과정입니다. 첫 번째 변화는 낙타입니다. 낙타는 사막에서 묵묵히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인내의 상징입니다. 니체는 우리 정신의 초기 단계가 이 낙타와 같다고 말합니다. 이 시기에 우리는 사회, 종교, 전통이 우리에게 지워준 가치와 의무라는 무거운 짐을 아무런 질문 없이 짊어집니다.
너는 해야 한다는 명령에 복종하는 단계입니다. 이것이 옳다, 저것은 그르다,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지 마라. 우리는 그 모든 짐을 순순히 등에 싣습니다. 이는 복종과 인내, 그리고 경외의 단계입니다. 정신은 묻습니다. 가장 무거운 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그 짐을 짊어짐으로써 자신의 강인함을 확인하고 기뻐합니다. 이 단계는 마치 스승의 모든 가르침을 흡수하고 모든 규칙을 따르는 학생과 같습니다. 지식을 얻기 위해, 더 강해지기 위해 기꺼이 고난을 감수합니다. 이 모습, 어쩌면 우리 부모님 세대가 국가와 가족을 위해 짊어졌던 그 무거운 짐을 떠올리게 합니다. 하지만 평생 무거운 짐만 지고 가는 것이 삶의 전부는 아닐 것입니다. 그 다음 단계가 우리를 기다립니다. 두 번째 변화는 바로 사자입니다. 낙타가 고독한 사막의 한가운데에 이르렀을 때 그곳에서 정신은 사자로 변모합니다. 사자는 자유와 용기, 그리고 저항의 상징입니다. 사자는 더 이상 누구의 명령도 따르지 않습니다. 그는 스스로의 주인이 되고자 합니다. 이 단계에서 정신은 나는 하고자 한다고 외칩니다. 그는 이제껏 자신이 짊어졌던 모든 낡은 가치와 의무의 짐을 벗어 던지려 합니다. 그는 너는 해야 한다고 명령하는 거대한 용과 맞서 싸웁니다. 이 용은 수천 년간 이어져 온 낡은 도덕과 전통의 화신입니다. 용의 비늘 하나하나에는 너는 해야 한다는 금빛 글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사자는 용을 향해 거룩한 아니오를 외칩니다. 나는 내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만들겠다. 나에게 자유를 달라. 사자는 낡은 권위에 질문을 던지고 자신을 올가매는 모든 것을 파괴하고자 합니다. 이 파괴의 단계는 매우 중요합니다. 낡은 감옥을 부수지 않고서는 새로운 세계를 건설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자는 파괴할 수는 있지만 창조하지는 못합니다. 그의 자유는 로부터의 자유이지 를 향한 자유는 아닙니다. 그는 여전히 낡은 가치에 반응하며 살고 있을 뿐입니다. 그렇다면 사자가 우리의 최종 목적지일까요? 니체는 아니라고 말합니다.
아직 가장 중요하고 경이로운 변화가 남아 있습니다. 세 번째 변화, 바로 어린아이입니다. 사자 다음으로 정신은 어린아이로 다시 태어납니다. 어린아이라니 의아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이는 순진하고 미숙한 존재가 아닌가요? 하지만 니체에게 어린아이는 순수함, 새로운 시작, 그리고 창조성의 궁극적인 상징입니다. 어린아이는 과거의 무거운 짐으로부터 자유롭습니다. 그는 망각할 줄 알며 언제든 새로운 놀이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사자가 아니오를 외쳤던 그 자리에서 어린아이는 순결한 예를 외칩니다. 삶에 대한 긍정, 새로운 가치에 대한 긍정, 자기 자신의 의지에 대한 긍정입니다. 어린아이는 자기만의 세계를 창조하며 놀이합니다. 그에게는 낡은 규칙이나 전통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는 스스로 굴러가는 수레바퀴이며 최초의 운동이고 신성한 긍정입니다. 바로 이 어린아이의 정신이야말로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초인의 정신입니다. 낙타, 사자, 어린아이. 이 세 가지 변화는 우리에게 자기 발전의 로드맵을 제시합니다. 먼저 우리는 낙타처럼 규율과 인내를 통해 지식을 쌓아야 합니다. 그 다음 사자처럼 낡은 권위에 도전하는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어린아이처럼 과거의 짐을 벗어 던지고 순수한 창조의 기쁨 속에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지금 당신의 정신은 어느 단계에 머물러 있습니까? 아직 사회가 지워준 짐을 짊어진 낙타입니까? 모든 것에 저항하고 분노하는 사자입니까? 아니면 자유롭게 새로운 삶을 창조해나가는 어린아이의 단계에 이르렀습니까? 차라투스트라는 우리에게 그 최종 목적지가 바로 어린아이가 되는 것임을 알려줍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진정으로 자유롭고 창조적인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제3부. 새로운 우상과 시장의 파리떼, 개인을 위협하는 것들. 정신이 어떻게 개인적으로 발전해 나가는지를 알았다면 이제 차라투스트라는 우리의 시선을 바깥으로 돌립니다. 초인이 되고자 하는 우리의 길을 가로막는 거대한 외부의 힘들에 대해서 말입니다. 그중 가장 강력한 두 가지는 바로 국가라는 새로운 우상과 군중과 여론이라는 시장의 파리떼입니다. 먼저 국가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니체는 국가를 모든 차가운 괴물들 중에서 가장 차가운 괴물이라고 부릅니다. 왜 차가울까요? 국가는 감정이 없는 거대한 시스템이기 때문입니다.
국가는 법과 규칙이라는 거미줄을 쳐놓고 개인을 그 안에 가둡니다. 그리고 국가는 차갑게 거짓말을 합니다. 그 가장 큰 거짓말은 바로 나, 국가가 곧 인민이다 라는 말입니다. 니체는 이것이 완전한 기만이라고 말합니다. 국가는 인민을 대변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인민을 통제하고 착취하는 장치라는 것입니다. 국가는 모든 개인을 자신에게 복종하는 획일적인 국민으로 만들려 합니다. 개인의 독창성과 차이를 없애버립니다. 국가에 이로운 것은 선이 되고 국가에 반하는 것은 악이 됩니다. 국가는 사람들에게서 자유롭게 생각할 능력을 빼앗고 안정과 질서라는 명목 아래 그들의 영혼을 잠식합니다. 차라투스트라는 이 새로운 우상의 유혹에 넘어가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국가가 끝나는 곳, 바로 그곳에서 무지개를 보고 초인에 이르는 다리를 놓는 인간이 비로소 시작된다. 다음은 시장의 파리떼입니다. 시장의 파리떼는 누구일까요? 이들은 명성과 인정, 다른 사람들의 박수갈채를 쫓는 사람들입니다. 혼자 있는 것을 두려워하여 항상 무리 속에 있으려 하는 사람들입니다. 시장은 모든 것이 상품이 되는 곳입니다. 아이디어, 예술, 사상까지도 대중의 인기를 얻기 위해 팔려나갑니다. 그리고 그 가치는 군중이 매깁니다. 차라투스트라는 말합니다. 위대한 창조자들은 이 시끄러운 시장을 멀리한다고. 시장에는 진정한 가치를 알아보는 눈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직 값싼 인기와 화려한 쇼맨십만이 팔려나갈 뿐입니다. 이 파리떼는 위대한 사람 주위를 윙윙거리며 그를 괴롭힙니다. 그들은 위대함을 질투하고 이해하지 못하기에 비난하고 깎아내립니다. 왜 당신은 우리와 다른가? 왜 우리처럼 되지 않는가? 라고 쏘아붙입니다. 차라투스트라는 이러한 파리떼로부터 자신을 지키기 위해 창조자에게는 고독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고독 속에서만 비로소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고 위대한 사상을 잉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의 소셜미디어는 거대한 시장과 같습니다. 수많은 파리떼가 좋아요와 댓글을 갈구하며 잉잉거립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타인의 시선 속에서 자신의 진짜 모습을 잃어버리고 있습니까? 국가와 시장의 파리떼. 이 두 가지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진정으로 위대한 존재, 즉 초인이 되고자 한다면 우리는 외부의 압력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켜낼 수 있어야 합니다. 무리의 칭찬이나 비난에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갈 수 있는 내면의 힘을 길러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위대한 창조자의 길입니다. 제4부 영원회귀와 운명의 삶을 긍정하는 최고의 방식. 우리는 차라투스트라와 함께 긴 여정을 걸어왔습니다. 초인의 개념을 이해하고 정신의 변화를 목격했으며 우리를 방해하는 내적, 외적 장애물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차라투스트라는 우리 앞에 그의 사상 중에서 가장 심오하고 가장 무거우며 동시에 가장 찬란한 보석을 꺼내 놓습니다. 바로 영원회귀 사상입니다. 니체 스스로 가장 무거운 사상이라고 불렀던 이 생각은 우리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영원회귀란 무엇일까요? 상상해 보십시오. 어느 날 당신의 가장 고독한 순간에 한 악마가 나타나 이렇게 속삭입니다. 내가 지금 살고 있고 또 살아왔던 이 삶을 너는 무수히 반복해서 다시 살아야만 한다. 거기에는 어떤 새로운 것도 없을 것이다. 모든 고통, 모든 기쁨, 모든 생각, 모든 한숨, 그리고 내 삶의 모든 사소하고 위대한 순간들이 똑같은 순서로 너에게 되돌아올 것이다. 이 말을 들었을 때 당신은 어떤 기분이 들까요? 이 끔찍한 운명에 절망하며 주저앉을 것 같습니까? 아니면 이보다 더 신적인 말을 들어본 적이 없다 고 환희에 차서 외칠 것 같습니까? 니체는 이 질문에 대한 당신의 대답이 당신이 초인에 얼마나 가까이 있는지를 가늠하는 척도라고 말합니다. 만약 이 생각이 당신을 공포에 떨게 한다면, 만약 당신이 제발 이 삶을 다시는 겪고 싶지 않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당신이 아직 당신의 삶을 온전히 긍정하지 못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당신의 삶에는 후회와 원망, 피하고 싶은 순간들이 가득하다는 뜻입니다. 당신은 여전히 과거라는 감옥에 갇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이 생각이 당신을 전율하게 하고, 그렇다. 나는 이 삶을, 이 기쁨과 이 슬픔을, 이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영원히 다시 살겠다 고 외칠 수 있다면 그것은 당신이 당신의 삶을 완벽하게 받아들였다는 의미입니다.
당신은 삶의 모든 순간을 사랑하고 과거에 그랬었다를 그러나 나는 그것을 원했다 로 바꾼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삶을 너무나 사랑한 나머지 그것이 영원히 계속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초인의 자세입니다. 삶의 모든 것에 라고 답하는 것. 영원회귀 사상은 우리에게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가장 강력한 지침을 줍니다. 만약 우리의 모든 행동과 선택이 영원히 반복된다는 것을 안다면 우리는 매 순간을 얼마나 신중하고 의미 있게 살아가려 노력하겠습니까? 우리는 게으름과 무책임함에서 벗어나 우리가 영원히 반복하고 싶은 순간들로 삶을 채워나가지 않겠습니까? 이것은 어떤 외부의 신이나 도덕률에 의한 명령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자신의 삶에 대한 사랑과 존중에서 우러나오는 내적인 명령입니다. 이것이 과학적 사실이냐 아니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니체는 이것을 하나의 사고 실험으로 우리에게 제시합니다. 만약 당신이 당신의 삶이 영원히 반복된다고 가정하고 산다면 당신의 삶은 어떻게 변할 것인가? 이 사상은 우리를 운명에 맞서 싸우거나 그것으로부터 도망치는 대신 우리의 운명을 끌어안고 사랑하게 만듭니다. 니체는 이것을 아모르 파티, 즉 운명애라고 불렀습니다. 당신의 운명을 사랑하십시오. 그것이 기쁨이든 슬픔이든 성공이든 실패든 그것이 바로 당신의 삶이며 당신의 영혼이기 때문입니다. 결론, 당신의 대답은 무엇인가? 차라투스트라의 여정은 이 장엄한 영원회귀 사상에서 정점에 이릅니다. 하지만 이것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차라투스트라는 우리에게 정해진 답을 주지 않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는 법, 스스로 생각하는 법, 그리고 자기 자신의 길을 스스로 만들어 나가는 법을 가르쳐 줍니다. 오늘 이 긴 여정을 통해 차라투스트라의 혁명적인 사상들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파문을 일으켰기를 바랍니다. 이 생각들이 당신을 불편하게 했을 수도 있고 당신의 믿음을 흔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바로 니체 철학의 힘입니다. 우리를 안락한 사고의 잠에서 깨워 자신의 삶의 의미를 스스로 창조하도록 독려하는 것. 초인은 저 멀리 있는 상상 속의 영웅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의 내면에 잠재된 가능성입니다. 끊임없이 자신을 극복하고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며 삶 전체를 온 마음으로 긍정하는 가능성. 위대한 지혜의 여정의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차라투스트라의 목소리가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의 씨앗을 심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영혼에 울림을 주었다면 좋아요를 통해 그 마음을 표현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 지혜의 여정에 더 많은 이들이 동참할 수 있도록 주변에 공유해 주십시오. 댓글을 통해 당신에게 가장 큰 영감을 준 구절은 무엇이었는지, 혹은 당신이 니체의 생각에 동의하지 않는 부분은 무엇인지 자유롭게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모든 생각은 이 지성의 공동체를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그리고 아직 저희 채널의 여정에 함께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앞으로 펼쳐질 더 깊고 넓은 사상의 세계를 놓치지 마십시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스스로의 삶을 끊임없이 배우고 창조하며 당신 안에 잠들어 있는 초인을 깨어나가시길 바랍니다.